콩 프로덕션.
숑 프로덕션. 둥팡 둥그레 징그레 징따야 돌증 짱파야 공증 핑파야 맹증 핑파야 중팡 중징파야 짜이짜이 증파야야 돈증 짱파이파야야.
고대 중국의 가장 위대한 사상가 잠자. 그의 명성은 공자를 압도했고 맹자를 알로 보았다. 장자의 무위자연설은 인간이 놀고 먹고 잠들 때 가장 행복하다는 그의 무위도식설을 표절한 것이다.
You study very hard, you die bad. You play game very hard, you die good. 돌츠 아마라야야야 짱츠 따야야 중와이 놀자야
고대 법기 아마라도 사실 위대한 사상가 잠자가 잠재웠다는 전설이 조용히 전해지고 있다.
중과이 놀자야 광자야 주후자야 닝수야야 팡
하지만 그는 놀고 잠자느라 단 한 권의 저서도 남기지 않았기에 그의 사상은 훗날 그의 제자인 놀자, 먹자, 자자에 의해 집대성되었으니 그것이 바로 오늘도 굿나잇 문파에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잠경이다.
둥팡 징그레 따야 점, 점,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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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잠자의 34대 계승자 잠자교 교주 목이 전하는 주옥같은 이야기 잠경. 오늘도 굿나잇에 가입해서 확인해보세요.